울산 늑대 산악회 트레킹. 사천과 삼천포가 합쳐 칠천포가 아닌 사천시에 있는 신수도. 트레킹 전 몸풀기 준비 운동은 필수. 모두 열심히 하시네요. 본인 편도 2,000원, 소요시간 10분. 신수도민의 교통수단 신수도호, 차량 4대 탑승 가능. 하얀 포말을 일으키며 신수항으로 출발! 날씨가 흐리고 비가 부실부실, 파도가 크지 않아 다행이었어요. 좌측 각산, 우측 와룡산이 조망되었습니다.
오늘 안전하고 무사하고 그다음에 추억에 남는 산행이 됐고 추우니까.
신수도는 사천시의 6개 유인섬 중 가장 크고 아름다운 섬이며 사방이 탁 트인 트레킹 명소입니다. 12km에 달하는 일주 도로 사방이 바다 조명 가능하고 사랑도, 두미도, 욕지도, 수우도 등 올망졸망한 섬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인지 아십니까? 그 임진왜란 때 우리 그때 포가 있었잖아요, 그지요? 그게 이게 포탄이었어요.
아유, 빌런. 절대 위험하죠.
바다 위 떠있는 작은 섬들과 쪽빛 바다를 감상하며 여유 있는 산책로를 따라 섬을 한 바퀴 돌아볼 수 있습니다. 왜 여행을 가냐고 물으면 여행은 나의 모습이다. 내가 가고 찾는 곳이 내 모습이다. 반복되고 지친 일상에 다양한 변화로 활력을 얻고 헉하는 변화도 잔잔한 스며듦도 모두 나를 여행하는 이유이다. 화려하고 깔끔하지 않아도 자연 그대로 투박하면서 정겨움을 주는 신수도. 삶의 척박한 삶의 모습과 아름다운 자연으로 둘러싸인 그것이 섬 사람들의 힐링이었을까. 비싸고 화려한 것이 명품이 아니라 세월의 흔적이 은은히 스며들고 편안함과 안식을 주는 곳도 명품이라. 그것이 신수도를 명품 섬이라 부르리.
네. 건물이 무슨 기차 연결해놨듯이 칸칸.
그 섬이 안 보일 정도로 시체를 쌓았어요. 다 어디 갖다 둘 수가 없으니까 전쟁 때라서.
네.
그렇게 해서.
네, 안녕하십시오. 신수도 놀러 오세요.